안녕하세요. cookpia 보자기님들, 요리연구가 이보은입니다. 봄에는 암캐로 만든 간장게장, 가을에는 숙회로 만든 꽃게 양념무침. 요거 두 가지 잡수시면 정말 밥도둑인데요. 가을이기 때문에 수꽃게를 준비했습니다. 왜냐? 살집이 두툼하고 먹을 게 많아요. 그 수꽃게를 가지고 양념 무침을 만들어야 아주 맛있거든요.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양념 무침은요, 여수에서 꽃게 장사만 50년 하셨다는 그 아주머니 레시피입니다. 제가 졸라졸라서 받아왔는데 그 레시피를 특별히 우리 cookpia 보자기님들한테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꽃게를 일단 준비하시는데, 수꽃게는 요거 좀 아까까지만 해도 막 살았어요. 자, 살았는데 우리가 수꽃게하고 암꽃게하고 구분하는 법은 바로 요 배딱지에 있겠죠. 배딱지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솟았다. 그러면 수꽃게. 둥글넓적 해가지고 배딱지가 감싸졌다. 그러면 암꽃게지요. 게장은 껍질까지 우리가 다 먹기 때문에 씻을 때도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어떻게 닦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제껴요. 이렇게 제끼면 살아있죠. 그쵸? 살아있는 거 막 보이시죠? 제껴서 수돗물에 대고 요 안쪽을 깨끗하게 씻습니다. 요 안쪽을. 요 아가미 부분을 깨끗하게 씻어야 되고, 중간중간에 다리 사이사이에 있는 것도 이렇게 닦아줍니다. 그래야 요게 물때가 낀 것을 다 없애줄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사이사이. 그리고 이쪽에 있는 딱지 부분은 이렇게 떼어내고, 요 아가미 부분도 이렇게 말끔하게 씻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쪽에 제꼈을 때 요 부분도 깨끗하게 닦아줍니다. 여기 닦아주지 않으면 나중에 비린내가 나거든요. 요 부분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닦아주셔야 돼요. 요 부분을. 자, 이렇게 다 됐으면 요 부분을 이제 물기를 빼야 되잖아요. 물기를 빼야 되는데 그냥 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제껴서 체에다가 딱 놓으세요. 그러면 요 안쪽에 있는 물기가 빠지겠죠. 이렇게 해서 물기를 좀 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손질이 다 끝났습니다. 이렇게 말끔하게 아주 실한데요. 근데 사실 게장을 담을 때는 등딱지는 필요하지만 우리가 양념할 때는 이 배딱지는 필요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는 미리 이렇게 잘라내세요. 등딱지를 이렇게 해서 갈라주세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자, 갈랐으면 우리가 여기서 또 먹지 못하는 게 있잖아요. 요거 모래무지, 그쵸? 요것도 이렇게 해서 잘 떼어내세요. 앞부분도 이렇게 잘 떼어내세요. 잘 떼어내고 나면 우리가 보통 이렇게 큰 집게발은 잘라내거든요. 잘라내서 따로 쓰죠, 양념할 때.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떼어내시고요. 우리가 보통 이제 집집마다 다 다른데 저는 여기까지는 잘라요. 왜냐하면 입에 혹시 찔릴까봐 여기까지는 잘라요. 근데 또 어느 집은 이렇게 바짝 자르는 집도 있어요. 이렇게. 왜냐하면 안쪽에 먹을 게 없다고. 이거는 여러분들 취향껏 하시면 돼요. 아셨죠? 자, 이렇게 자르는 이유가 있어요. 왜냐하면 살집을 조금 탄력을 주기 위해서 냉동실에 잠깐 두었다 와야 돼요. 요거를 반 갈라서 흐르는 물에 재빨리 내장만 이렇게 헹궈내세요. 내장만. 내장 중에서 탄력이 있는 내장이 있거든요. 요거는 그냥 잡수셔도 돼요. 아셨죠? 자, 여기까지만 준비를 하시면 아주 말끔하게 준비가 다 끝난 거예요. 여기 보시면 요게 냉동실에 1시간 정도 들어갔다 나온 거예요. 요게. 아셨죠? 요 상태가 돼야 굉장히 맛있고, 요게 냉동실에 갔다 왔기 때문에 냄새가 하나도 없어요. 자, 요렇게 준비합니다. 자, 근데 이 수꽃게로 만든 양념 무침에는요, 국물이 들어갑니다. 어떤 게 들어가냐면 우리 아까 요거 준비했잖아요. 배딱지 요런 거, 요거 요렇게 냄비에다 담으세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요거 잘라줬잖아요. 필요 없는 거 잘라줬었잖아요. 요것도 넣으세요. 이렇게 다 넣고 여기다가 물을 2컵을 부어요. 물 2컵을. 그리고 불을 켜요. 청주 4분의 1컵이면 딱 50cc예요. 50cc를 넣어주세요. 이렇게. 자, 그리고 여기에다 넣을 게 있어요. 바로 양파. 양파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마늘, 생강 넣어주세요. 그리고 대파 잎도 넣어주세요. 자, 이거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꽃게 국물을 끓이는 거예요. 뚜껑을 덮고 지금 저희가 생수 2컵 넣었잖아요. 생수 1컵이 되도록 끓이세요. 센 불에서. 요거는 꽃게 무침 완성이 들어갈 대파예요. 얇게 썰어주세요. 이렇게 반만 이렇게 대파와 양파의 길이가 똑같도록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홍고추도 마찬가지예요. 홍고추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준비하시고, 요거는 청양고추 아니고 풋고추예요.
풋고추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. 요거 그러면 국물 한번 볼까요? 얼마나 잘 끓고 있나? 보세요. 이렇게 끓어야 돼요. 그랬으면 진한 국물 많이 나기 위해서 약간 불을 중간으로 줄여주세요. 그래서 한 컵 분량이 되도록만 준비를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할 게 있어요. 바로 뭐냐? 헉, 냉동실에서 바로 꺼냈는데 여기에다 뭘 하느냐? 사이다를 끼얹어요. 사이다. 차가운 사이다. 한 컵을 여기다 끼얹어 주세요. 이렇게. 자, 우리 게 국물이 다 됐나 봅시다. 어우, 거의 다 됐어요. 요거를 요렇게 그대로 식혀주세요. 불 끄고 그대로 식혀요. 그대로 식히고 나서 완전하게 다 식으면 체에 받쳐요. 그러면 어떤 상태가 되냐? 딱 요 상태가 돼요. 굉장히 감칠맛 있고 굉장히 달달해요. 국물 자체가 시원합니다. 요 상태가 준비가 됐으면 이제 무침 양념만 하면 돼요. 꽃게 식힌 국물 2분의 1컵을 넣어요. 그리고 찬밥, 밥 3숟가락만 넣어주세요. 3숟가락. 배는 2분의 1개를 넣어요. 잘게 썰어서 넣으세요. 아, 배가 없을 때는 즙을 넣으면 안 되나요? 즙도 괜찮긴 한데 저는 이 배 갈은 그 상태가 양념에 들어가는 게 훨씬 더 맛있기 때문에 그냥 배를 넣었어요. 고춧가루 6큰술, 5, 6개. 진간장을 넣으세요. 진간장 4큰술, 4. 국간장 1큰술. 그 다음에 매실청 3큰술을 넣어요. 그리고 우리가 김치 담을 때는 늘 따로 넣으세요 했던 마늘, 생강청 여기 다 들어가요. 다진 마늘 3큰술 넣어요. 다진 마늘 3큰술. 왜? 이 양념게장은요, 두고 먹지 않아요. 익히지 않아요. 바로 먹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다 넣어요. 그리고 생강청도 넣으세요. 생강청 2분의 1 큰술 넣으세요. 만약에 생강청 없으면 그냥 생강 넣으셔도 돼요. 조청 3큰술이 들어가요. 보니까 이 양념장이 엄청 많아서 더 해도 되겠는데요 하실 수 있죠. 근데 양념장이 보통 꽃게는 흥건해야 맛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양념장의 양이 좀 많아요. 그래서 3마리 아니고 4마리 하셔도 괜찮아요. 2kg 정도. 자, 아주 잘 갈렸거든요. 그랬으면 요거를 그대로 이제 버무릴 그릇에 담으세요. 말끔하게 놓으세요.
요 양념 묻혀놓은 게 있었죠. 요것도 여기다가 다 넣으세요. 이렇게. 우리 아까 사이다에다가 살짝 재워놨던 거 있었잖아요. 그거 그대로 사이다는 넣지 마세요. 요렇게 요렇게. 그리고 우리 집게발도 있잖아요. 집게발도 같이 넣으세요. 자, 그랬으면 이제 버무려요. 맛있게. 아, 우리 집은 사이다를 우리 아버님이 못 드시는데 그럼 어떡하느냐? 탄산수 하시면 돼요. 탄산수. 무가당 탄산수 있죠? 혹시 당뇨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그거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 양념게장은 만들어서 바로 먹어야지 냉장고에 넣어놓나요? 아니에요. 바로 잡수셔야 돼요. 양념에 묻히자마자 바로 상에 올려요. 그래서 이 양념장이 굉장히 숙성된 맛이에요. 아셨죠? 손 다치실 수 있으니까 살살 버무리세요. 아셨죠? 이렇게 양념이 묻기만 하면 돼요. 이 정도로. 얼마나 맛있냐 하면은요, 이렇게 살 짜면 요렇게 살집이 올라오잖아요. 오우, 살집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? 요건 입에다 갖다 놓고 바로 먹어야 되는데, 요 다리 쪽을 요렇게 잡고 그릇을 들고 쫙 한 입에. 뭐 워낙 부산분이라 꽃게는 아마 정말 실컷 드셨을 거예요.
음, 양념장 맛이 깊은데요?
어때요? 그쵸?
예.
이게 양념이요, 그냥 만든 게 아니에요. 50년 내공의 그 대박집 사장님의 양념장을 제가 쭉 갖고 와서 제가 만들어 보니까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바꿨거든요. 정말 맛있지 않아요?
많이 짜지 않고 딱 좋습니다.
그쵸? 네.
예.
그리고 여기에다가 식힌 꽃게 국물을 넣은 게 한 수예요. 왜냐? 이 꽃게 국물이 들어가야 훨씬 더 깊은 맛이 나거든요. 자, 이번 주에는 수꽃게 한 10마리 정도 사오셔서 6마리는 쪄서 온 집안 식구들이 꽃게잔치 한번 해보시고요. 나머지 한 4마리는 이렇게 양념 꽃게장 만들어서 아주 맛있게 밥 반찬으로 드시기 바랍니다. 자, 밥도둑은 뭐라고요? 바로 꽃게 양념 무침입니다.